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하면서 좋은 것이 뭐 셀 수 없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으뜸인 것은요, 예수님께서 죄인을 받아주시고 실패자에게 기회를 주시고 약한 자도 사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을 보면은 아주 냉정합니다. 차갑습니다. 세상은요, 반드시 죄값을 치러야 합니다. 그리고 죄값을 치른 다음에는요, 그 후에 기록이 남습니다. 평생 관찰 대상이 됩니다. 만약에 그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범죄가 발생하잖아요. 그러면 가장 먼저 수사하는 사람이 범죄 전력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다 기록이 남거든요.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한 번 죄인은 영원한 죄인입니다. 세상은 그렇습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된 줄로 믿습니다. 새 것이 되는 것입니다. 전혀 다른 사람입니다. 전혀 죄가 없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때문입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로부터 자유케 깨끗하게 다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영원토록 해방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정죄함이 없는 거예요. 마귀도 더 이상 우리를 건들지 못합니다. 왜요? 죄가 없어졌기 때문에. 세상에서는 죄의 기록이 남지만 예수 안에서는 죄의 기록이 완전히 삭제가 되어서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부모는 자녀가 죄가 있더라도 그 죄를 기억하지 않아요. 용서합니다. 그래서 아, 자식을 볼 때마다 이 죄 지은 놈, 이 죄 지은 놈, 옆집 사람은 그렇게 얘기해요. 세상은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나 부모는 내 자식이다, 내 자식이다, 내 사랑스러운 자식이다. 이게 부모입니다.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십니다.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 마음입니까? 하나님은 예수 안에서 다 용서하시고 과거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으시고 다 받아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좋고 그래서 교회가 좋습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교회에서는요, 한 형제, 한 자매가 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귀하고 보배로운 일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정죄하지도 않으십니다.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갈 소망을 풍성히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시내산에서 큰 죄를 지었잖아요. 모세가 계명을 받는 동안에 금송아지 만들어서 우상 숭배했습니다. 세상은 이스라엘을 낙인 찍어서 죄인으로 부르겠지만, 금송아지 만든 사람들이라 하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신 이후에 놀라운 은총을 베푸십니다. 자, 우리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입니다. 시작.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은과 금과 놋과 모든 것을 드리라고 했습니다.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여호와께 드려라. 아, 과거의 죄를 하나님께서는요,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이제 너희가 돌이켰으니 마음에 원하는 자는 하나님께 드려라. 회막을 짓는 곳에 하나님께서 거하실 예배의 처소를 짓는 일에 드려라. 십 절도 볼까요? 십 절에 보니까 무릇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만들어라. 너희가 마음에 원하면은 드려라. 그리고 또 마음에 원하면은 와서 만들어라. 하나님께 예배의 처소를 만들어라. 교회를 세우는 일에 헌신해라. 내가 다 용서했다. 너희가 과거에 금송아지 만든 것 나는 기억하지도 않는다. 이제 용서했으니 와라. 마음에 원하면 와서 드리고 마음에 원하는 대로 와서 만들어라. 동참하자. 함께 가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성막을 만드는 일에 하나님은 차별이 없습니다. 과거를 묻지도 않습니다. 따지지도 않습니다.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동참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데 우리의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지금 마음에 원하고 있느냐를 물으십니다. 사람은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른다고 했습니다. 마음으로 믿지 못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늘 중심을 보십니다. 즉 마음을 보시고 그 사람을 판단하신다고 했습니다. 외모도 가꾸지만 외모보다 먼저 마음을 가꾸는 일에 더 힘을 쓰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마음을 먼저 보시기 때문입니다. 마음에 원하는 대로 와서 드려라. 그리고 마음에 원하면 와서 동참해라. 같이 만들어라. 같이 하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고 다시 기회를 주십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다시 할 수 있는 것은 축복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다시 할 수 있다는 것, 다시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 너무나 고마운 일입니다. 여러분 스마트폰 쓰고 계시는데 쓰다 보면요, 스마트폰이 느려 터져버립니다. 잘 말도 안 듣고 인터넷 검색도 제대로 안 되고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요, 지체 없이 스마트폰을 꺼버리세요. 껐다가 다시 켜세요. 그걸 영어로 리셋한다고 합니다. 껐다가 켜잖아요. 그러면은 십중 팔구 다시 빨라지고 다시 회복이 됩니다. 죽였다가 살리는 거예요. 스마트폰에서 전원을 차단하면 그 죽은 거잖아요. 그냥 고철덩어리잖아요. 전기가 들어와야지만 스마트폰이 살아나서 제 기능을 하지 않습니까? 리셋하는 거예요. 죽였다가 살리는 거예요. 그러면요, 다시 잘 돌아갑니다. 대부분 그렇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님 안에서 리셋하셨습니다. 느려 터지고 말도 안 듣고 주인의 뜻도 모르고 마음도 없는 우리들이었는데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리셋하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예수와 함께 죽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예수와 함께 살아나지 않았습니까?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함께 사는 것이라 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와 함께 사는 것입니다. 리셋합니다. 예수와 함께 죽었습니다. 전원을 꺼버렸습니다. 예수와 함께 살았습니다. 다시 전원을 켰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시 살게 된 것입니다. 우리를 예배와 봉사와 사랑을 위하여 사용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안에서 내게 주신 사명을 생명 있는 동안에 충성히 감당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